안녕하세요. 시골부동산 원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작은 가격으로 전원주택이나 농막, 주말농장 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 준비한 작은 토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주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천시 수산면 오티리 이백육십삼 다시 이 번지 수산면사무소까지 약 이 킬로미터 거리, 자전거로 팔 분 거리입니다. 그리고 마을 버스 정류장까지도 한 이백 미터 거리 되는 곳입니다. 마을과 조금 떨어져 있는 작은 땅 여러분께 추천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곳 버스 정류장입니다. 버스 정류장까지 약 이백 미터 거리입니다. 함께 본 토지 둘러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면적은 이백이십구 평 칠백오십칠 제곱미터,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고 현재로 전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올해는 콩농사를 하셨는지 콩 수확하신 상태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곳은 계획관리지역, 시골 지역에서 가장 활용도가 높다고 하는 계획관리지역으로서 건폐율 사십 퍼센트 지역입니다. 현황도로 앞에 접해 있고 햇살 좋은 계획관리지역의 전입니다. 마을과 조금 떨어져 프라이, 프라이버시 존중되는 곳입니다. 가까운 곳에 전원주택 있습니다. 전원주택 한 동 있는데 약 삼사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이백이십구 평, 매매가격 사천육백만 원입니다. 시내버스 정류장까지 도보 오 분, 약 이백 미터, 면사무소까지 약 이 킬로미터, 차량으로 오 분 거리입니다. 잘 살펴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